안녕하세요. 오늘의 장바구니 품목을 소개해 볼게요. 짠! 이거는 빵용 강력 밀가루 1kg 한 팩에 17불이었고요. 다음은 이거 찹쌀가루, 이거는 600g이고 가격은 15불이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베이킹 파우더 50g이고 가격은 6.9불. 짠! 이거는 단팥소 400g, 가격은 27.9불이었어요. 짠! 이거는 파스타용 소스 2개, 한 개는 까르보나라, 이거는 미트 소스고 둘 다 가격은 13.5불씩. 그리고 식용유, 이거는 콘 오일이고 900ml, 가격은 35.9불이었어요. 그리고 짠! 이거는 송이씨 거고요. Supplement니까 뭔가 건강에 도움이 되는 보조제 같은 그런 거고 가격은 147불. 그리고 짠! 얍. 그리고 피규어를 3개 샀고요. 3개를 사서 이거 한 개는 뭐랄까 이렇게 lucky draw처럼 뽑아서 선물로 받아온 거예요. 두 개는 원피스에 지난번에 샀던 마이티 잭스 콜라보레이션의 첫 번째 시즌 피규어이고요. 이거는 스폰지밥이랑 마이티 잭스 콜라보레이션. 한번 열어볼게요. 이 한 개짜리부터 열어볼게요. 원래 가격은 90불에 판매했었나 본데 저는 이거는 65불에 구매했고 이거는 한 개당 58불씩에 구매했어요.
이거는 이렇게 9가지 종류가 있고 6개는 보여지는 revealed 된 거, 3개는 secret인데 스폰지밥이랑 뚱이, 다람이, 그리고 징징이. 이 사람은 누군지 모르겠네. 이 캐릭터는 모르는 2개의 캐릭터가 있고 이렇게 6개의 캐릭터가 있고 그 중에 3개의 캐릭터가 secret인가 봐요. 짠, 짠, 짠. 아, 근데 <laughs> 이미 이 안에 카드 때문에 뭔지 알게 돼버리는. 짠. 마이티 잭스 카드 들어있고 발판. 오. 헤헤, 스폰지밥 나왔어요. 제일 갖고 싶었던 건데. 와우. 헤헤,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보호막이 되어 있고 스폰지밥이 뭔가 sci-fi 스타일의 안경을, 고글 같은 거를 쓰고 있고 반쪽은 해부도 모양으로 되어 있는 피규어예요. 뭔가 화가 난 것 같은 얼굴이네. <laughs> 귀엽다. 발판에다가 끼우면 이런 모양이에요. 얘는 뭔가 theme이 있나봐요. 이름이 퀵스터이라고 되어 있어요. 짠. 오, 괜찮은데? 귀여운데? 그리고 이 서비스로 받은 걸 열어볼게요. <laughs> 왜 이렇게 뜯어졌지? 뭔가 중국의 제품인가 봐요. 설명이 한자로 써져 있어요. 그래도 포장은 제대로 스티로폼처럼 그런 거에 잘 쌓여져 있네. 이렇게 포장이 돼 있고요. 엄청 보호가 잘 될 것 같은, <laughs> 스폰지밥보다 더 잘 보호될 것 같은 패키지인데요. 오잉? 뭐지? 도자기인가? 그래서 이런 데에 들어있나? 오잉? 이렇게 뭔가 귀여운 접시가 있고, 아, 이거는 총 5개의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4개가 revealed 됐고 1개가 secret인가 봐요. 뭔가 되게 무겁네.
재질이 플라스틱은 아닌 것 같아요. 도자기? 되게 무거워요. 귀엽다. 뭔가 뚱뚱하게 생긴 고양이가 티팟에 앉아있는 <laughs> 이렇게 되는 건가? 짠! 고양이. 이 중에 이 세 번째에 있는 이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 열어볼게요. 이렇게 발판이 바로 들어있고 원피스의 카드, 어이? 초파인가? 그리고 똑같은 마이티 잭스 카드. 초파인가 보다. <laughs> 오호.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인 초파가 나왔네요. 이 첫 번째 시즌에는 이렇게 6개의 캐릭터가 들어있고 3개의 캐릭터가 시크릿으로 들어있다고 해요. 그 중에 저는 초파 캐릭터를 뽑았어요. 마음에 들어요. 제가 제일 많이 모으고 좋아하는 캐릭터여서. 짠! 그러면 마지막도 열어볼게요. 뭘까? 자. 다행이다. 중복이 아니었네. 헤헤헤. 산지 나왔어요. 예. 짠. 영차. 짠. 이것도 발판에다가 꽂아줄게요. 이 뭔가 얼굴이나 다리에 불꽃 모양이 조금 어색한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네요. 짠! 오늘은 이렇게 사가지고 왔습니다. 끝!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전에 장 봐가지고 온 재료로 안에 팥소가 들어간 찹쌀 도너츠를 만들려고 해요. 홍콩에서는 그렇게 찹쌀 도너츠 같은 게 있기는 한데 안에 팥소가 들어간 거는 찾기가 어려워서 직접 만들어서 먹을 거예요. 잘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필요한 재료는 강력분, 식용유, 베이킹파우더, 찹쌀가루, 안에 넣을 팥소, 그리고 버터, 소금, 설탕, 뜨거운 물이에요. 먼저 재료들을 계량해 둘게요.
버터는 37.5g이에요. 설탕 70g, 소금 5g, 베이킹 파우더 9g, 강력분 60g, 아이고, <laughs> 찹쌀가루 300g, 볼에 찹쌀가루, 강력분, 설탕, 소금, 베이킹 파우더를 넣고 섞어줄게요. 가루에다가 뜨거운 물 250ml 정도를 조금씩 넣어서 섞어줄 거예요. 반죽이 어느 정도 한 덩어리로 뭉쳐졌고 이제 여기다가 버터를 넣어야 하는데 녹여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에다가 약간 돌려올게요. 버터는 전자레인지에 10초씩 짧게 끊어서 돌려서 상태를 보면서 3번 정도 돌렸고 이제 반죽에다가 절반 넣어서 뭉치고 이렇게 두 번을 해줄 거예요. 액체. 뭔가 이제 빵 같은 냄새가 나요. 버터를 넣었더니. 이렇게 두 번째 것도 마저 넣고 다시 섞어요. 아, 손목이 굉장히 아프군요. 굉장히 촉감이 좋은 반죽이 완성됐어요. 이제 얘를 조금씩 동그랗게 빚어줄게요. 반죽은 730g이 조금 넘고 한 16개 정도로 만들고 싶으니까 45g 정도씩으로 일단 분할을 해둘 거예요.
와, <laughs> 엄청 많이 남았네.
이렇게 재료 무게를 재서 동그랗게 빚어 놓을게요. 짠! 반죽은 이렇게 16개로 나누어서 동그랗게 빚어두었고요. 이제 안에 들어갈 팥소를 16개로 소분해 줄 거예요. 팥이 생각보다 묽어서 동그랗게 빚어질 것 같지는 않은데 <laughs> 일단 해봐야겠어요. 정 안 되면 그냥 이렇게 숟가락으로 25g씩 나눠서 바로 반죽 안에다가 넣을 거예요. 동그랗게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이제 안에다가 팥을 넣어볼게요. 얘를 만두 빚는 것처럼 납작하게 넓게 펼치고 안에다가 팥을 넣어서 야, 우와, 팥이 묽어서 잘 될까? 최대한 트인 부분이 없이 잘 막아주고 그 다음에 동그랗게 만들어줄 거예요. 터지면 튀길 때 팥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잘 메꿔줘야 돼요. 짠! 이렇게 한 개 완성! 나머지도 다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반죽에다가 팥소를 다 넣었어요. 이제 기름에다가 튀겨줄게요. 도너츠 아직 튀기는 중인데 먼저 꺼낸 거를 잘 익었나 잘라봤어요. 짠! <laughs> 뭔가 생각보다 처음 한 건데도 잘 된 것 같아요. 맛있게 잘 됐어요. 찹쌀 도너츠가 산더미처럼 생겼어요. 짠! 바삭바삭 쫄깃하고 팥이 달콤해서 맛있어요.